교육위원회에서는 신실하고 유능한 교회학교 교사들을 세우기 위해 교사 세움학교를 진행합니다. 10월 16일부터 11월 6일까지 4주간 피보팅이라는 주제로 매주 토요일 오전 10시부터 12시까지 본당 및 교육부서실에서 세미나를 진행합니다. 첫째 주는 전체 강의로 교사론을 통해 시대의 변화에 따른 교사의 역할이 무엇인지를 배울 것입니다. 담임 목사님의 격려 시간과 레크레이션도 준비되어 있습니다. 둘째 주는 연령에 따른 학생 이해로 부서별 전문 강사분들을 모시고 학생들을 어떻게 이해하고 다가가야 할지를 배울 것입니다. 셋째 주는 교회 교육훈련 개발원을 섬기는 권진아 교수님을 모시고 협동학습을 배우는 시간을 가집니다. 넷째 주는 반목회를 어떻게 해야 할지 부서별 담당 교역자들의 실제적인 강의로 진행됩니다. 이번 세미나를 통해 교회학교를 섬기는 교사들이 사명과 열정을 회복하고 다음 세대를 든든히 세워나가기를 소망합니다. 교육부서를 섬기는 모든 교사분들과 교사로 섬기기를 원하시는 예비교사분들은 꼭 참석해 주시기를 바랍니다.